안녕하세요, 장가오입니다. 네, 추석 때 다들 추석인데 어, 잘 지내시고 계신가요? 음, 오늘 소개를 해드릴 책은 돈의 속성이라는 책입니다. 음, 되게 유명한 김승호 회장이라는 분인데요. 자수성가의 대명사이신 분이죠. 음, 이분에 대한 글들이나 어, 이야기들은 유튜브에 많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음, 저는 이 책이 나왔을 때 굉장히 좋아하면서 봤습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책들이 몇 개 있는데, 어, 저는 원래 예전에는 이런 것들을 안 읽었었는데, 음, 제가 어, 돈을 벌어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불과 오 년이 안 됩니다. 한 삼 년 정도 되고요. 어, 그래서 지금 돈을 벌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부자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그에 맞는 책들은, 어, 이 김승호 회장의 돈의 속성, 그리고, 어, 세이노의 가르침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은 이제, 어, 출판되지 않은 책이고요. 어, 인터넷에 돌아다니시다 보면, 어, 볼 수 있는 책입니다. 네. 일단 돈의 속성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어, 이분은, 어, 돈, 돈은 인격체다. 네. 이분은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은, 어, 책을 직접 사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빨리 부자가 되려면 빨리 부자가 되려 하지 하면 안 된다. 부자가 되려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빨리 부자가 되려는 마음을 갖는 것이다. 빨리 부자가 되려는 욕심이 생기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가 없다. 사기를 당하기 쉽고 이익이 많이 나오는 것에 쉽게 현혹되며 마음이 급해 리스크를 살피지 않고 감정에 따라 투자를 하게 된다. 거의 모든 결말은 실패로 끝나고 만다. 혹시 운이 좋아 크게 성공을 했어도 다시 실패할 수밖에 없는 모든 조건을 가진 자산과 인연만 만들게 된다. 무리한 투자나 많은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버릇을 버리지 못하고 힘이 약한 재산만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네. 이런 실패를 통해서도 배우지 못한 사람들은 늦춰진 부자의 길을 앞지르기 위해 점점 더 무리한 투자나 허망할 꿈을 쫓다가 끝내 절망하는 세상을 원망하고 고약한 사람들로 인생을 마련, 마무리하기 마련이다. 부자는 결코 빨리 되는 것이 아니다. 어, 이 말은, 어, 이 철학은, 어, 제가 항상 얘기하는, 어, 주식 투자랑 비슷합니다.
어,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도, 음, 어, 리스크를 살피지 않고 급등주를 쫓아다니면, 어, 빨리 수익을 챙길 수 있지만, 어, 제가 보는 그 급등주 쫓아다니는 분들 중에서, 어, 백 명이 있으면 그 중에 한두 명만 몇 년 뒤까지 살아남아 있습니다. 이건 정말입니다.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급등주 쫓아다니면서 투자하는 분들 오래 살아남지 못합니다. 하지만, 어, 기업의 가치를 알고, 어, 장기 투자를 하던 단기 투자를 하던 스윙 투자를 하던 안정적이게 회사를 믿고 투자하는 사람들은, 음, 뭐 십 퍼센트, 오 퍼센트의 수익을 계속 가져가면서, 어, 백 명이 있다고 치면 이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어, 삼십 명 이상, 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어, 이것도 제가 작게 삼십 명이라고 인원수를 작게 한 이유는, 어, 기업의 가치와, 어, 분석을 제대로 안 하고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네. 이런, 어, 철학들이, 어, 이 책에도 나와 있고, 어, 주식 투자할 때도 항상 똑같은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뭐 경제 전문가는 경기를 정말 예측할 수 있나? 어, 이 사람들이 이 사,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들은 뭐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 세 가지 방법. 어, 되게 솔직합니다. 어, 부모가 돈이 많거나 복권에 당첨되거나 사업에 성공하는 것이다. 부모가 부자가 아니라면 이 중에서 가장 쉬운 것이 사업에 성공하는 것이다. 복권 당첨 비율은 사업 성공 비율보다 훨씬 낫다. 네. 남은 건 사업인데 성공한 방법은 두 가지자. 내가 직접 창업을 하는 것이고, 창업은 피를 짜고 뼈를 깎는 고통을 참는 용기로 죽기 살기로 해야 겨우 성공할 수 있습니다. 성공한 이후에도 이를 지키기 위한 한순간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네. 하지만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둘째는 남의 성공에 올라타는 것인데 이기는 편이 내 편. 어, 이거는 뭐냐면, 어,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남의 성공에 올라타는 것은 이제 뭐 주식 투자를 해서, 어, 좋은 기업에 투자해서, 어, 부를 확장시키는 거죠, 같이. 이게 이제 남의 성공에 올라타는 것입니다. 음, 저도 지금 자영업을 하고 있지만, 어, 코로나 사태인 지금, 어, 장사가 잘 될 수가 없습니다. 많이. 네, 유지를 할, 하는 수밖에 없고요. 이럴 때일수록 다들 주식 투자 많이 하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돈을 모으지 못하는 이유. 네. 돈을 모으지 못한다는 사람의 가장 많은 핑계는 소득이 적어서 쓸 돈도 모자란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네, 미래의 소득을 현재 다 써버렸기 때문입니다. 어, 쓸 때는 많고 수입은 적고, 음, 급여가, 어, 아무리 많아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느끼기에는 어, 한 달에 이백만 원을 벌어도, 음, 백만 원을 저축하는 사람이 있고요. 한 달에 삼백만 원을 벌어도, 어, 삼백십만 원이 카드값으로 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저는, 음, 회사를 다닐 때 백오십만 원 정도를, 어, 백만 원 정도 적금을 하고, 어, 오십만 원 정도는 그 펀딩 투자를 했었는데요. 음, 지금, 어, 사람들이 돈을 모으지 못하는 이유, 또 제가 생각하는 건, 어, 무리해서 아파트를 사고, 물론 저도 아직, 어, 아파트 한 채 없는, 어, 지금 열심히 돈을 모아가야 하는, 어, 위치에 있는 청년일 뿐입니다. 음, 지금, 음, 사람들이 부를 확장시키지 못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 이천십 년도에서 이천이십 년 오기 전까지, 어, 아파트 값이 굉장히 많이 올라서 다들 아파트만 보고, 어, 투자를 했잖아요. 아파트 한 채 없으면 바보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삼, 사십 대 직장인들은, 이, 아, 이십, 삼십 대 직장인들은 아파트 한 채를 살려고 무리해서 들어갔었죠. 그러다 보니까, 음, 쓸 돈이 없습니다, 현금이. 어, 이러한, 어, 부동산 가열에, 어, 다들 현금이 없기 때문에, 어, 자영업자도 망하고요. 가게, 어, 이, 뭐, 한 월급 삼백오십 받는 사람이 아파트값 뭐 한 백오십 나가고, 그러면 이백 남잖아요. 뭐 생활비 백만 원 나가고, 뭐 카드값 나가고 하면, 음, 정작 쓸 돈이 별로 없습니다. 어, 그, 그러면 모든 돈들이 이 아파트에, 이 부동산에 몰려있기 때문에, 왜냐면 뭐 아파트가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거기에 투자를 안 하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 그런, 그런 뭐 분위기를 만든 거가 참 안타까운데, 그러다 보니까 뭐 장사하시는 분들도 어, 계속 불경기고 이런 악순환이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그래서 뭐 지금, 어, 주식 투자가, 어, 활성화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부동산이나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어, 되게 묵혀놓, 묵혀있는, 어, 자본금이 투자에 쏠리는 것보다는, 어, 경제가 활성화되려면, 음, 주식 투자에, 어, 좀 활성화가 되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음, 그리고 제가, 어, 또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건, 어, 사람들은, 음, 부자가 되려고 하지 않고요. 부자처럼, 부자처럼 보이고만 싶어 합니다. 음, 다들, 어, 외제차를 사고 싶고, 뭐, 아, 나도 저 건물 사고 싶다, 싶다 하는데, 정작 뭐, 어, 삼성전, 삼성, 어, 삼성전자에 대한 증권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어, 나는 주식 몰라 하고 삼성전자 주식의 배당에 대해서, 어, 배당금에 대해서 얘기하고 은행 이율보다 배당이 좋다 뭐 이런 얘기를 해도, 음, 나는 주식 몰라서 안 해. 뭐 이런, 어, 금융, 금융 문맹 그러면서, 어, 부자처럼 보이고 싶어하는 어떤 그런 태도들, 어, 굉장히 이중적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교회 가서는, 어, 부자 되게 해주세요 기도를 하면서, 어, 정작, 어, 이제 뭐 제, 저가, 제, 예를 들어서 저같이 뭐 얘기를 하면, 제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 어, 어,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해야 되는 행동들, 어, 자산 관리나, 어, 뭐 투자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는지 얘기를 해도, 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받아들일 생각이 없고 그냥, 어, 교회 가서 기도만 하는 게 올바른 행동일까요? 이런 금융 문맹, 어, 금융, 어, 이 금융 문맹, 음, 이 금융 문맹을 깨지 않으면 부자가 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이십 대 때, 어, 그 깡통 외제차를 중고로 사서, 어, 우리 가게도 오는 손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일 싼 안주를 먹고 소주 한 병만 먹고, 어, 카드로 가-, 긁고 나가면서, 어, 허세를 부리는 젊은 친구들이 과연, 어, 부자가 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부자처럼 보이는 것뿐이잖아요. 음, 다른 사람들이, 어, 어유, 부자처럼 보인다고 한, 한다고 으시으시 된다고 정말 부자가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 그런 내용들이, 어, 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 책을 한번 쭉 읽어보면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제가 또, 어, 이 책에서 좀 관심 있게 봤던 내용이 있는데요. 가족 안에서 가장 부자가 되었을 때 부모와 형제에 대한 행동요령. 어, 이 사람은, 어, 굉장히 솔직하게 써놨습니다. 음, 어, 내가 이제 십억을 모았어요. 음, 내가 이제 십억을 모았을 때, 어, 가족들한테 뭐 자랑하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제 부를 확장시켜야 되는 시기라는 거죠. 어, 이 십억이 스노우, 스노우볼처럼 굴려서, 어, 백억까지 만들 수 있는 이제 단계가 된 겁니다. 십억이 되면. 절대 부자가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이 시기에 뭐 가족들 중에 뭐 동생이 사업한다고, 어, 뭐 몇 억을 빌려주고 부모님 뭐 차 사준다고 뭐 오천만 원짜리 차를 사주고 이렇게 되면, 음, 이 부를 확장시킬 수 있는 타이밍을 놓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 하는 거죠. 어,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음, 내가 십억을 모았을 때는 뭐 가족 중에 조카들 대학 다닐 때 입학할 때 노트북 하나 사주던지 가족 단체 식사값 혼자 내고 부모님 생활비 내면서, 음, 이제 가난을 막 벗어나 부자가 된 경우에는, 음, 어, 요 정도로, 어, 하면서 더 부를 확장시켜야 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제 자산 규모가 이제 오십억이 됐을 때, 음, 내가 한 오십억쯤 모았을 때, 음, 부모님 집을 사두던지 부모님 차를 이제 바꿔줄 수 있는 위치에 된다 이거입니다. 조카들 학비를, 어, 내주면서, 음, 하고 형제들이 질투하던 시기가, 어, 이 정도 되면 지난다고 합니다. 인정하는 시기가 된다고 합니다. 어, 이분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자기가 한 십억쯤 모았을 때 가족들이 시기와 질투를 한다 이거죠. 하지만 그때 뭐, 뭐 사업한다고 몇 억씩 빌려주면, 어, 굉장히 자기가 이제 돈을 모을 때 그 돈, 그 돈을 더 확장시켜서 충분히 더 빠르게 모을, 어, 부를 확장시킬 수 있는 시, 시간을 가족들 때문에, 어, 확장을 못 시키고 있다는 어떤 결과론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부자들이 항상 얘기하는 것들이 일-, 일맥상통하고요. 어, 자산이 한 오십억쯤 됐을 때, 어, 이제 가족들, 부모님 차를 사주던지, 어, 부모님, 어, 집 한 채를 사주면서, 음, 가족들을 조금씩 챙기면서, 어, 하지만, 어, 이 시기에도 형제들에 대한, 어, 뭐 사업 투자금 뭐 몇 억씩 주는 것들은 조심해야 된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 그 돈을 받은 형제들이, 어, 사업 투자에 망하면 또 달라고 하고 이게 악순환이 될 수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산 규모가 백억 이상 넘어갔을 때 행동을 이제 하는 게, 이때부터 형제들을, 어, 형제들 중에서 내 자산이 백억이 넘어갔을 때 형제들 중에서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음, 그때부터 이제 저, 적극적으로 이제 지원을 해주면서, 음, 어, 형제들 중에 가난한 사람이 내, 내가 백억을 벌었는데 내 형제들 중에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안 된다. 어, 그때가 되면 그때부터, 어, 가족들을 챙겨서 지원을 해주라고 합니다. 음, 이 말에 저도 동의를 합니다. 가족과 친척들 사이에서 보응이 아니라 뭐 돈, 돈, 돈 주는 보응이 아니라 보험이 되어야 합니다. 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 제 주변에도, 어, 뭐 사업을 하려고 삼천만 원을 모았는데, 어, 뭐 동생 결혼해서 애, 애 키운다고 뭐 이천만 원을 줬다. 힘들어 보인다고. 그러면, 어, 그게 지-, 지금 처음에는 좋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 동생도 굉장히 고마워하고요.
하지만, 어, 자기가 사업을 진짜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어, 그걸 사업을 투자를 해서, 어, 성공을 하면 지금 동생이 잠깐 힘들겠지만, 어, 한 달에 한 오십만 원씩 좀만 지원을 해주던지 해서, 음, 자기가 더 돈을 확장을 시켜 나가야죠. 그래서 자리를 잡은 다음에 그때 가서 조금 뭐 동생들 뭐, 어, 동생 자녀들한테 뭐 좀 더 챙겨주던지 해야지, 돈 어설프게 모았는데, 어, 가족들을 챙기다가 결국엔 자기도 그 나락으로 다시 떨어져서, 어, 부를 확장시킬 수 없습니다. 이거에 대한 내용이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부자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돈을 확장시킬 수 있는 사람이, 어, 돈을 확장시킬 수 있을 때 돈을 바, 바짝 모아서, 어, 스노우볼을 굴려야 이겁니다. 어, 십억이 백억이 되는 건, 어, 백만 원이 일억이, 일억을, 일억이 되는 건 힘들지만 일억이 이억이 되는 건 금방입니다. 이억이 십억이 되는 것도 금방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 십억이 백억이 되는 것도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 공부를 하고, 어, 어떤 사업을 할지 뭐 투자를 할지 공부를 하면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어, 이 책에 나와 있고요. 어, 정작 뭐 우리가 중요한 건, 음, 정말 중요한 거는 친구들 중에 부자가 된 사람은 있으면 그 사람한테 들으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엔 부자가 없습니다. 어, 뭐 교회 가서 기도한다고 되는 거 아닙니다. 자기가 노력해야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 부자가 된다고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어, 그럴 때일수록 더, 어, 내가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행동을 하고 어떻게 재테크를 해야 되는지 금융 문명에서 벗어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어, 돈의 속성에 대한 책 리뷰를 했고요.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가오 인사드립니다.